나는 참 기쁘지요? 왜 기쁘신가요? 주께서 나를 사랑하시니 나는 참 기쁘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니 내가 기쁘지요. 그래요. 우리는 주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자라고 오늘도 귀한 말씀 지각생이 하시오. 네, 너무 이뻐. 지각해도. 그래요. 그래요. 이렇게 우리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사랑하시니 나는 참 기쁘다 그랬어요. 여기 보면 디모데라는 우리 하나님의 사람이 저희들에게 큰 선생님이 돼서 우리를 교훈하셨습니다. 이 디모데라는 뜻은 하나님을 공경하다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디모데, 그 이름이 너무 훌륭하지요? 하나님을 공경하다. 하나님을 공경하다. 하나님을 잘 믿다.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을 지키다. 이런 말씀이시죠. 그래요. 그러면 디모데 아주 멋지고 아름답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죠. 우리도 우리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니 너무 기쁘다. 이렇게 찬양을 드렸는데 보니까 디모데는 하나님을 사랑하다. 이렇게. 그래요. 사랑을 받을 사람은 사랑받을 짓을 해야 됩니다. 사랑받을 일을 하지요. 말을 해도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시는 송이 꿀같이 달게 하는 말, 이런 말. 저 말은 참 가치가 너무 높다. 이런 말. 저 행동은, 저 믿음은 참 가치 있다. 디모데라는 이름을 주신 이유가 있으시죠. 이 이름의 뜻은 하나님을 공경하다. 소아시아에서 태어났던 사람, 모친은 유니게라고 합니다. 이 사람이 디모데라는 이름으로 서는 것은 성경을 잘 배웠기 때문에, 그 모친이 외조모가 신앙으로 가시기 때문에 여기서 성경을 잘 배웠더라, 이런 말이에요. 이 디모데라는 인물에 대해서 소개를 지금 하고 있죠. 아멘이죠. 왜 소개를 하는가? 오늘 말씀 봤더니 오전 말씀은 주님처럼 생명나무, 그리고 생명수 근원이 되자, 이렇게 우리가 배웠습니다. 생명수는 무엇인가? 우리가 아침에 배웠죠. 이렇게 배워서 그래요. 생명수, 많은 사람을 유익하게 하는 물, 이런 물, 이런 물이다, 이렇게 배웠고, 그 물은 바로 주님이시다.
진리의 말씀이시다. 이렇게 배웠어요. 이게 말씀이신지 예수님이신지 물인지 말씀이신지 몰라야 돼. 이렇게 하나가 되어야 돼. 근데 따로따로 되면은 거짓 선지자다. 그렇게 하셨어요. 디모데라는 사람 하나님을 공경하다는 뜻이고, 이 사람은 믿음의 가정에서 성장했는데 성경을 잘 배워서 잘 가르침을 받았던, 모든 사람이 칭찬받았던 청년이었다. 이렇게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때요? 디모데처럼 칭찬받게 살아야 될까요? 칭찬이 없이 살아야 될까요? 칭찬받게 살자. 이렇게 알려주시니 너무 감사하시죠. 예, 디모데처럼 살려면 하나님을 뭐 해야 되죠? 하나님을 공경하자. 이렇게. 그래요. 4절에 봤더니 신화, 끝없는 족보, 예, 몰두한 사람들 이렇게죠. 신화는 무엇인가? 옛날 자기가 젊었을 때 한탕 해먹었던 것, 이렇게 봐도 되겠죠. 젊었을 때 뭔가 짓거리 했던 것들, 이렇게 봐도 괜찮아요. 왜 그러냐? 이 뜻은 옛날 신을 내놓는 사람이라고 돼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요. 그래서 이런 옛날 것을 내놓고 거기에 몰두하는 사람을 여기에서 이렇게 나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한 말에 대해서 책임이 없어. 무슨 말을 했는지 결말을 몰라. 이러면 안 돼요. 우리는. 네가 말을 했으면 그 말을 책임을 져야 됩니다. 목사님, 어머니, 내가 이렇게 잘 지키겠습니다. 그러면 믿어버린 거예요. 잘할 걸로 믿고 속임말도 하고 그냥 은사도 받게 하고 막 해서 다독거려 놨더니 나중에는 배신 때리네. 이런 사람이 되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쭉 가서 보면은 우리가 낮에도 배웠지만 거짓을 말하는 사람. 그래요. 거짓말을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예, 거짓말을 우리는 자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거짓말 이렇게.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법도를 지키고 내게 직분을 주시면 나는 이런 일을 하겠습니다 해놓고 받아버리면 쫙 돌아서 버려. 네가 나에게 오기만 하면 나는 너를 위해서 목숨 바쳐 사랑하겠다. 한 어떤 젊은 청년을 믿고 한 여인이 전부를 맡겼더니 가서 보니 나를 빈 항아리 취급도 안 하더라.
쓰레기 취급도 안 하더라. 시시콜콜 간섭하더라. 먹는 것도 간섭하더라. 입는 것도 간섭하더라. 말하는 것도 간섭하며 짜증을 내더라. 이렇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외팔이라는 사람이 월평이라는 곳에서 사신 분이 있었어요. 근데 그분이 외팔이 왜 외팔인가? 배에 가서 일을 하다가 이제 썰물에 잠깐 쉰다고 배 안에 방에 들어가서 겨울이니까 숯불을 펴놓고 잠이 든 거예요. 이게 들물에 그물질을 해야 되니까 썰물에 배 안에서 배에 만들어지는 방이 있는데 그 방에 들어가서 잠을 청했습니다. 근데 그때는 어떤 난로도 없고 뭐가 없으니까 숯불을 펴놓고 거기에 온기를 주었던 방이었어요. 숯불에서 가스가 나와가지고 거기서 그 사람을 질식을 시켰어. 그러니까 팔이 하루에 올라가서 팔이 익어도 타도 몰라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 나중에 다른 사람이 들어가 보니까 팔이 익는 냄새가 나는 거예요. 고기 냄새가. 열어봤더니 거기에서 그 사람 팔이 익었어. 그래서 잘라내고 팔이 없어. 팔이 없으니까 팔 하나로 살아요. 그래도 얼마나 다 잘해요. 나무단도 잘 먹고 집단도 잘 먹고 갈퀴질도 너무너무 잘해요. 갈퀴 자루를 여기다 집어넣어가지고 알아서 축축축 갈퀴질을, 낫질도 이렇게 이렇게 다 잘해. 근데는 그때는 그런 사람도 여자들이 해먹을 것이 없으니까 그 사람에게 여자들이 가요. 홀로 산 여자들이. 그러면 그 여자를 맞아서 그 여자가 음식 먹는 꼴을 못 봐. 눈치 없는 여자가 밥을 조그마한 그릇에다가 바짝 말려서 긁어 담아갖고 와야 되는데 바가지에다가 솥에서 흐를 젖어가지고 물을 웅덩이 말아서 바가지로 하나 퍼갖고 오니까 그 미르는 사람이 볼 때는 다 먹은 것 같이 보여. 너무 양이 크게 보여. 그러니까 못 살아 그 여자하고. 먹는 것 때문에 쫓아내. 지금도 있어. 나는 알아요 그것을. 그래요. 자기 여인네가 먹는 것이 아까워서 못 데리고 산 사람은 혼자 살아야죠. 그래요. 저는 어렸을 때 아주 어릴 때 봤습니다마는 그분의 이야기가 저는 내 속에서 지금 현재 그 사람이 내 앞에서 한 것처럼 보여요. 우리가 이런 사람이 되면 안 됩니다. 언제는 은혜를 주십시오. 사랑해 주십시오. 기도해 주십시오. 낫고 싶습니다. 건강해지고 싶습니다. 내가 주님 은혜로 살고 싶습니다. 성령 충만해 살고 싶습니다 하고 믿고 맡겼더니 디모데 같지 않네? 그러면 바울이 어떻게 이렇게 부탁을 하겠어요? 우리 그러면 될까요? 안 될까요?
축복받게만 해주세요. 내가 저 논만 내 것 되게 해주세요. 저 집만 내 것 되게 해주세요. 부자만 되게 해주세요. 그러면 내가 목숨 바쳐 교회에 섬기겠습니다. 아니요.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돼버린 거예요. 오늘 우리 이런 사람이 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철떡같이 성전에 복을 내려주시면 내가 십일조를 되니까 안 해버려. 갈멜산에 와서 폐암 환자가 치료받았어요. 우리 그때 지하이가 기도원이 있었는데 거기서 폐암 아주 그냥 기침하면은 바나나 우유병으로 두 번만 하면 가래가 하나씩 차. 이런 사람을 거기다 놔두고 우리 목사님 혼자 우리 왕사라 어린애기 때 그 사람을 치료해서 건강해졌어. 건강해지니까 그 사람이 가라고 나 좀 이따 갈란다고. 그러면 목욕 갔다 목욕 갔다. 목욕 가니까 여기에 어떻게 벗어지냐면 이 살갗이 이런 까지 이렇게 벗어져. 벗겨져서 불빛에 비춰봤더니 이 땅구멍을 다 막아버린 거예요. 이게 깜짝깜짝깜짝깜짝 땅구멍을 막아버렸어요. 얼굴에 김이 있는 거 그런 것 같이 싹 땅구멍을 막 이렇게 벗기니까 그것이 새까맣게 떨어져서 전체 연결돼 있어 막. 자기가 와서 말해요 그 말을. 그러면서 목사님, 내가 누구한테 돈 600 받을 것이 있는데 그거 기도해 주시면 내가 반은 갈멜산에 드리겠습니다. 갈멜산을 내가 큰 집으로 섬기겠습니다. 자기 안 사람을 예수 믿는다고 비닥지르다가 그 자리에서 죽어버린 거예요. 그런 사람이 죽을 병이 걸려서 왔어. 딸이 아주 아빠 살려달라고 예언하고 그래서 와서 치료함을 받았는데 그분이 돈을 받았어. 받아가지고 목사님 돈 받았어요. 몸에 잘하셨네. 그래. 그때는 우리 목사님이 교회 그 매달 세 내는 것도 힘들어. 그러니까 반을 드림하고 했으면 100만 원이라도 드려야 되잖아요. 안 해. 그러고 갔어. 가더니 큰 집이 아니라 작은 집도 아니에요. 지금까지 안 와. 어디 갔을까요? 그 사람. 엄청 건강해갖고 신안 수협에서 엄청난 일을 한 사람이에요. 근데 잘 안 돼요. 이제 아무 소식이 없네. 그래서 얼마나 되니까 몇 년 되니까 죽었다고 소문이 들리더라고.
우리는 이렇게 사람이 어 다르고 아 다르고 겉 다르고 속 다르고 예 다르고 오 다르고 이러면 될까요, 안 될까요? 우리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절대 사람하고 사람 관계도 그렇게 하면 유지가 안 되고 하나님하고 나하고 관계는 특별히 유지가 안 되기 때문에 오늘 바울이 자기를 확 드러내면서 나는 이런 사람이었다. 죄인 중에 죄인이요, 괴수 중에 괴수요, 배설물 중에 배설물이다. 나는 죄를 너무 많이 지었다. 그러지만은 디모데 너를 내가 세워서 거짓을 없애라고 하니 거짓을 치워라. 아멘 아니에요? 이렇게 알려주신 말씀. 그러면 디모데에게 하신 거예요? 여기 나한테 하신 거예요? 근데 실제로 보면은 지금 가슴에 손을 얹어서 거짓말이라니까. 내일 아침에는 안 해버려 그것을. 우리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절대 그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똑바로 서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내가 되려면 우리는 디모데 같은 이 사람은 하나님을 많이 경외했기 때문에 이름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름이라고 주셨다니까요. 우리말로 번역하면 그렇게 나와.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되라고 배운 거예요. 거짓말 찍찍하라고 배운 거예요. 예, 거짓말 찍찍하지 마라. 언제는 이랬다 저랬다. 그렇게도 모질게 나쁜 짓을 하냐. 이렇게. 내가 오늘 아침에도 그냥 부엌에서 헌찌검이 나신 분들이 있어요. 우리는 똑바로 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똑바로 하나님 앞에 서서 우리 하나님 기쁘실 때까지, 우리 하나님 기쁘실 때까지 하면 되죠. 그래요, 안 그래요? 하나님이 기쁘실 때까지. 디모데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자더라. 하나님을 경외한 자더라. 그러면 한번 욕심 부려봐야 되잖아요. 어때요? 한번 내가 욕심 부려보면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누구처럼 되고 싶어요? 예, 디모데와 같은 신앙이 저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